우리 찬송가 이백구십오 장 부르시면서 오늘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큰 죄에 빠진 나를 주 예수 건지사 그 넓은 품에 다시 품으신 은혜는 저 바다보다 깊고 저 하늘보다 높다. 그 사랑 영원토록 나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옛날에 유대 땅에 주 예수 다닐 때 그 은혜 받으려고 큰 무리 모였네. 먼 자 병든 자를 다 고쳐주셨으니 나 같은 죄인까지 그 은혜 받도다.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주 크신 사랑으로 만백성 위하여 그 십자가의 고난 다 받으셨으니 그 속죄받은 성도 큰 소리 함께 높여 온 천지 울리도록 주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더욱 귀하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 역대하 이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이 외에 여호사밧의 시종 행적은 하나냐의 아들 예후의 글에 다 기록되었고 그 글은 이스라엘 열왕기에 올랐더라. 유다왕 여호사밧이 나중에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와 교제하였는데 아하시야는 심히 악을 행하는 자였더라. 두 왕이 서로 연합하고 배를 만들어 다시스로 보내고자 하여 에시온 게벨에서 배를 만들었더니 마레사 사람 도다와후의 아들 엘리에셀이 여호사밧을 향하여 예언하여 이르되 왕이 아하시야와 교제함으로 여호와께서 왕이 지은 것을 파하시리라 하더니 이에 그 배들이 부서져 다시스로 가지 못하였더라. 네. 예, 계속해서 이제 유다 왕 여호사밧 왕의 어, 행적에 대한 내용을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유다 왕 여호사밧의 행적을 그 삶에 대한 모든 기록을 어, 선지자, 선견자 예후의 길에 글에 다 기록되었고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여호사밧은 스무 살에 어, 왕의 자리에 올라서 어, 사십두 살까지 왕으로서 그 일을 행했는데 이 여호사밧이 모든 일을 행한, 우리가 앞장에서 살펴보면 모든 일을 행함에 있어서 그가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이 어, 변치 않았다 하는 것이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이 여호사밧이 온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도록 어, 격려한 것, 그리고 우상 숭배하는 모든 우상들을 타파하고 또 산당들을 없애고 하는 이런 종교개혁에 힘쓴 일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여호사밧이 하나님 앞에 잘못된 것이 있었는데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이 북이스라엘의 가장 악한 왕 아합과의 관계를 맺은 것 때문입니다.
그는 자기 아들 여호람과 아합의 딸 아달리아를 결혼시킴으로써 결국 이 아달리아 때문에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우상이 이 유다 나라에 퍼지게 되었습니다. 만연하게 되었고, 또 백성들조차도 옛 생활로 산당에서 제사하고 우상숭배하던 그런 옛 생활로 돌아가 버리는 그런 어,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어, 핵심적인 사건은 뭡니까? 아합의 게임에 빠져서 아람 군대와의 전쟁에서 전쟁하러 올라갔던 일이죠. 그 전쟁에서 물론 어, 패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겨우 목숨만 부지하고 왔습니다. 그때에 어, 선견자 예후가 어, 야단쳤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합과의 교제가 하나님 앞에 악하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여기에 대한 진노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그 진노의 말 그대로 이제 모압과 암몬 자손 세일산 사람들이 연합을 해서 유다를 치러 옵니다. 이때에도 여호사밧은 어, 하나님 앞에 그가 간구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들을 물리칠 능력도 없고 어떻게 해야 될 방법도 몰라서 오직 주만 바라봅니다 하는 그 간절한 믿음의 기도, 그 기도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브라가 골짜기에서의 승리를 맛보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전쟁에서 너희들이 싸울 것이 없다. 여호와의 구원을 그저 바라보기만 하라 하고 했는데 여호사밧이 그 말씀대로 성가대를 앞세우고 그 골짜기에 나가서 죽은 적군들의 시체를 보고 거기에서 많은 노략물들을 노역해 돌아오면서 하나님 앞에 기뻐 찬송하는 이런 일들. 어찌 보면은 그 여호사밧이 전체적으로 볼 때에는 하나님 앞에 참 선한 행위를 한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서의 모습을 잘 보여줬지만은 그의 약점이라고 하는 것은 나라를 부강하게 하기 위해서 이 북이스라엘 아합 왕과의 사귐이, 사귐이 하나님 앞에 죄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거기에 더해서 오늘 본문 말씀의 마지막에 보면은 이 여호사밧 왕이 또 한 번 북이스라엘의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 왕과 같이 교제를 했는데 오늘 이 아하시야 왕에 대해서 이야기하기를 아주 심히 하나님 앞에서 악한 왕이었다. 심히 악을 행하는 자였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아하시야 왕은 결국 그가 어, 하나님 앞에 우상숭배와 악을 행하고 자기 아버지의 길을 따라 걸었기 때문에 그가 다락에서 떨어져서 다쳤을 때에도 그는 엘리야의 권면을 듣지 않고 끝까지 점치는 자 의원들에게 내가 이 침상에서 다시 살아날 수 있겠냐 없겠냐 점쟁이들한테 묻기도 하고 이렇게 끝까지 하나님을 외면했던 자였습니다. 그걸 오늘 본문은 심히 악을 행한 자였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해서 쉽게 말하자면 하나님이 택한 하나님의 백성 이 여호사밧 왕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하나님을 모르는 이 이방의 악한 아하시야 왕과의 교제를 한 것 때문에 또 한 번 그가 마지막으로 어, 실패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 실패가 무엇입니까? 다시스에 가서 오빌의 금을 어, 가져와 가지고 나라를 부강하게 하겠다 하는 이런 계획을 가지고 그가 배를 만드는데 이 아하시야와 함께 그 일을 도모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왕이 배를 만들어서 어, 다시스로 보내기 위해서 에시온 게벨이라는 곳에서 배를 만들었는데 하나님께서 오늘 어, 엘리에셀을 통해서 어, 여호사밧에게 말씀하십니다. 왕이 아하시야와 교제하는 것은 악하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왕이 지은 것들을 어, 파괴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는데 과연 그 말씀대로 이 배들이 부서져서 다시스로 가지 못했다고 오늘 말씀이 전하고 있습니다. 결국 하는 일의 실패를 가져오고 또 백성들로 하여금 우상의 길, 죄의 길로 빠지게 만드는 이런 어, 단초를 제공한 것이 이 여호사밧 왕이 북이스라엘의 악한 왕 아합과 아하시야와의 그 교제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참 누구와 교제 나누고 사귀느냐 하는 것은 참 중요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악하다고 평가받는 사람들과의 교제를 하기 시작하면은 결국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이 악한 자들로부터 자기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들이 행하는 악한 자와의 관계를 끊기 위해서 모든 것이 이 파괴로, 파멸로 가게 만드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징계이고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하나님의 심판, 징계가 있을 때에 우리가 영적으로 깨닫고 돌아서야 됩니다. 아, 내가 하나님이 미워하는 자들, 이 죄와 교제를 하고 있구나 라는 것을 깨달아야 되는데, 우리의 욕심이 우리의 영적 눈을 가려서 그 깨달지 못하고 계속해서 죄의 길로 빠져드는 우리의 모습을 상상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어, 빌립보서에서도 이야기하고 고린도후서에서도 이야기합니다. 악한 자와 같이 멍에를 매지 말라고 합니다. 어, 악한 자하고 같이 일을 하지 말라는 거죠. 교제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늘 본문이 이야기합니다. 그 일 때문에 하나님의 징계, 하나님의 심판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징계하시고 심판하시겠습니까? 그 악한 자들의 그 악한 모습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자녀가 죄의 길로 빠져들기 때문입니다. 오늘 유다 백성들이 포로귀환에서 돌아와서 이 말씀을 읽으면서 무슨 생각을 하겠습니까? 왜 우리나라가 멸망받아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던가 하는 것을 기억하지 않겠습니까? 그 원인이 무엇입니까? 아주 작은 것입니다. 여호사밧 왕이 악한 일을 하려고 했던 거 아닙니다. 나라를 부강하게 하기 위해서 오빌, 오빌의 금을 다시스에 가서 오빌의 금을 가져와서 나라를 부강하게 하겠다. 이 뜻이 그 악한 왕 아하시야의 뜻과 같이 맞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같이 연합해서 배를 만들어서 그 일을 하려고 한 것이지 뭐 죄를 지으려고 했겠습니까? 악한 일을 하려고 했겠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정치 외교적인 면에 보면은 여호사밧 왕 같이 아, 훌륭한 왕이 없습니다. 나라를 부강하게 하고 평화를 가져오게, 가져오기 위해서 항상 북이스라엘과 전쟁하지 않기 위해서 평화조약을 맺고 또 북이스라엘과 같이 연합해서 어, 제삼 세력을 물리치고 자기의 적들을 물리치고 하는 이런 일들, 계획들, 이게 얼마나 훌륭합니까? 정치 외교적으로. 우리가 육신의 눈으로 볼 때 우리가 참 어, 현명하고 어, 훌륭한 왕이다 라고 평가할 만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의 신분입니다. 우리는 누굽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의 삶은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런 사람들과의 삶과는 전혀 다른 길을 우리가 걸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의 판단으로는 옳은 길이고 올바른 길이지만 그것이 하나님 앞에 악한, 악한 일이 된다든지 오늘 이것처럼 악한 사람과의 교제를 통해서 나도 모르게 그런 악한 일에 같이 멍에를 매게 되고 그 일에 빠져들게 되는 것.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녀 같으면은 그 그냥 보고 있겠습니까? 매를 들어서라도 다시 길을 돌이키게 하시지. 만약에 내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과의 깊은 교제를 통해서 세상 유익을 얻고 내 목적을 달성하려고 했는데 어, 그 일이 잘 되더라. 그 일이 성공하더라. 우리 생각해 봐야 됩니다. 하나님이 미워하는 자가 누굽니까? 첫째는 마귀에게 사로잡혀 있는 자들입니다. 그 다음에 거짓말 밥 먹듯 하는 자들 아니겠습니까? 행음하는 자들, 우상숭배하는 자들, 도둑질하는 자들, 뭐 이 세상에 살아가는 세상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 다 하나님 앞에 죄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교제하고 사귀고 똑같은 삶을 산다, 살아가는데 잘 되더라, 성공하더라 생각해 봐야 됩니다. 내가 정말 구원받았는지, 정말 하나님의 자녀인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녀 같으면은 오늘 여호사밧 왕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그 일을 못하게 배를 부셔버립니다.
아람과의 전쟁에서는 어땠습니까? 아합 왕을 어, 죽음에 내몰리까지 거의 죽음의 단계에서 구사일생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겨우 목숨만 부지하고 돌아왔던 것 아닙니까? 여러분, 잘 될 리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지 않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원치 않는 자들과 사귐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징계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사도행전을 보면은 초대교회 성도들의 삶의 모습을, 신앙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어떻습니까? 서로 모이기에 힘쓰고 서로 떡을 떼며, 이게 뭡니까? 교제, 주 안에서의 교제, 코이노니아 아닙니까? 그리고 항상 기도에 힘쓰더라. 예, 믿는 성도들과의 교제 안에서는 항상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영적 교제를 나눌 수 있도록 하는 이런 어, 길로 우리를 이끌어 가지만은, 우리가 이 세상의 사람들과의 친해지게 되면은 결국 하나님과의 그 교제 관계도 멀어지더라는 것을 우리 스스로 알고 있습니다. 깨달지 못할 뿐이지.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내가 누구와 교제할 것인가? 이것은 상당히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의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교제를 앞두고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해야 되는데, 이 세상 사람들, 하나님이 미워하는 그 악한 자들과 같이 교제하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녀라고 하는 우리를 가만두겠습니까? 고린도후서 일 장 구 절의 말씀을 읽어드리고 마치겠습니다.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와의 교제, 사귐이 있게 해주시기를 기도하시는 이 아침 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